안녕하십니까. 홍익티비의 김상범입니다. 오늘 주제는 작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옛날 말로는 이제 우리가 작명 말고 또 다른 말로는 이 학문 자체를 이름 짓는 법을 성명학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성자가 여자가 낳은 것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는 학문이다 해서 성명학을 이렇게 쓰는데, 요즘 현대에서는 대부분의 철학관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옛날부터 이렇게 이름 지어왔다 이러면서 이제 짓는 방법이 사주팔자, 몇 년생 몇 월 며칠 팔자다라고 하는 거를 분석을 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이 사주팔자가 다 균형 잡혀서 조화로워서 아무 걱정 근심이 없는 팔자는 드물잖아요. 누구는 공부복이 모자라고, 누구는 서방복이 모자라고, 누구는 돈복이 모자라고, 누구는 자식복이 모자라고, 뭐 부모복이 모자라고, 여러 가지 모든 복을 다 못 갖추고 어느 한 복들이나 두 개의 복들이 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주팔자를 분석을 해서 아, 모자라는 기운이 있으면 모자라는 기운이 있으면 그걸 대체적으로 요즘 철학관에서는 모자라는 오행이 또는 부족한 오행의 기운이 있으면 그 오행을 첨가해서 지어보자라고 하는 게 여태까지 몇십 년 동안에 쭉 내려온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한 이십 년 됐나요? 제가 요거 말하는 요즘은요, 한 오륙십 년 된 지금 철학관에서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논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천 년대 들어와 가지고 신개념이 하나 들어오죠. 이름을 짓는데 사주팔자보다는 이름에, 이름의 발음을 중시하는 새로운 이론이 나오게 돼서 지금 많이들 혼용을 하고 계세요. 이제 섞어서 쓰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많은 게 지금 현재 이름을 작명하는 패턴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제 철학관에서 옛날부터 써왔던 방법인데 언제부터 써왔을까 이렇게 이제 또 물어봅시다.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언제부터 사주팔자부터 언제부터 사주팔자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름을 지었을까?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그러면 한 백 년 전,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 오백 년 전 조선시대 때는 조선시대 때는 조선시대까지는 이름 어떻게 지었어요? 사주팔자로 했다기보다는 서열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항렬이요. 그래서 돌림자를 정해줘서 아기가 태어나면 그 돌림자를 한 자나 두 자를 선택을 해서 나머지 한 글자를 더 만들어서 이름을 지었지, 사주팔자를 가지고 이름을 짓는 방법은 제가 생각을 할 때 일제시대 때서부터 만들어져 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철학관에서 하고 있는 것들은 다 일제시대에서 사주팔자 분석을 해서 모자라는 오행을 넣었고, 이거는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만들어졌는데 이제 한국에서 어떤 분이 이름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기도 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제 가고자 하는 단점은 뭐냐 하면 작명의 효과예요. 효과. 우리가 철학관에 가가지고 이름을 돈 주고 짓는다 정도가 왜 지어요? 돈 줘가면서 이름을 짓는다는 건 왜 지어요? 미래에 계속 그 이름을 사용하면 잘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대가로 작명비를 지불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철학관 선생님들 하는 말들을 가만히 보면요, 특 주로 세 부류예요. 아, 효과가 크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요. 작명의 효과가 크다. 그 다음 두 번째, 작명의 효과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작명의 효과가 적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작명의 효과가 크다라고 이제 이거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인생에 무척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일부분 있어요. 제일 퍼센티지가 많은 분이 어디 분야면, 그러니까 철학관 백 명 중에 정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뭐 팔십 퍼센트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대다수의 철학관이 작명의 효과가 있기는 있는데 아, 아주 크지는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대부분 팔십 퍼센트 정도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다 이쪽에 계시고 나머지는 이제 아주 크거나 없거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소수들이 있어요. 그럼 작명의 효과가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름 안 고치면 큰일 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분들을 보니까 대체적으로 아주 사주 실력이 뛰어나지 않는 부분들이 이런 말씀들을 좀 잘하세요. 자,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저도 작명을 하지만 작명을 할 때 기본 정말 빨라야 두 시간이고요. 이름이 안 만들어질 때는 세 시간, 네 시간도 가요. 작명 하나 만드는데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가요. 저 옛날에 만들어놨던, 만들어놨던 거 끄집어내 가지고 그냥 갖다 붙이면 금방 하지. 그거 말고 딱 사주팔자 끄집어내 가지고 제대로 딱 해가지고 그냥 딱 만들어내는데 그 정도 시간이 저는 걸리던데, 저 작명 한 천팔백 명 했거든요. 많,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이 정도 시간에 대략 요즘 얼마 받을까요? 대략 뭐 한 이십만 원 받는다고 할까요? 자, 사주 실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손님이 많이 와요, 안 와요? 손님이 많이 안 오죠. 그럼 손님이 많이 안 오면 한 달에 돈 얼마 벌겠어요? 많이 못 벌겠죠. 그럼 집에 갖고 갈 생활비도 부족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막 예를 들어서 하루에 손님이 많이 안 와서 일일 오만 원 번다고 쳐요. 그러면 이십오 일 일하면 얼마예요? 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벌어가면. 그럼 집에 생활비 갖다 주는데 자기 건물 임대료 사무실 하나 내야 되죠? 그 다음에 뭐 밥값 써야 되죠? 교통비 써야 되죠? 담배값 해야 되죠? 그럼 집에 갖고 들어갈 돈이 이거 중에서도 상당히 다 없어지면 제로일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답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사주만 봐가지고는. 근데 이름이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름이 아주 중요하니까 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갑자기 손님들한테 올 때마다 가족들 거 다 봐주면서 그 중에 한 명은 이름 안 좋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오는 손님들마다 일일 한 개씩, 물론 일일 한 개씩 안 돼요. 예. 손님들한테 이야기를 잘 해가지고 일일 한 개씩만 작명을 받는다고 치면 오 일, 한 달이면 얼마예요? 이십만 원씩.
이십오 일이면 이런 경우는 안 일어나요. 이렇게 작명 안 와요. 예, 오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사주 기본 보는 거에 오백만 원이니까 사주만 보고 끝내겠어요? 이름 갈아라, 이름 갈아라, 이름 갈아라 소리를 하지. 이거는 제가 주변에서 제가 이 업계에서 철학관을 운영한 적은 없지만 이쪽 분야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분야들을 삼십 년을 넘게 지켜봐 오면서 느낀 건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작명이 주 수입원이 되는 경우에는 작명의 효과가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더라. 그 다음 두 번째, 작명의 효과가 없다라고 했을 땐 두 부류예요. 근데 작명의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분은 아예 작명할 줄 몰라요. 아예 작명할 줄 모르는 사람이니까 아이고 작명의 효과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간혹 가다가 사주 실력이 기가 막히게 좋으신 분이 있어요. 사주팔자 대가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작명할 줄 모르는 사람 이야기는 아예 하고 싶지 않고요. 자격이 없는 거고요. 이거는 간혹 가다가 대가들이 아이 그 이름 안 고쳐도 돼. 사주팔자가 중요한 것이지. 에이 그 이름 괜찮아. 어, 그 아주 촌스러운 이름이라도 어, 장관 부인이 되고 대통령 부인이 되기도 하고, 작명에서 쓰지 말라는 글자를 써가지고도 장관 부인 되고 국회의원 부인 되고 장관 되고 다 해. 예. 중요한 건 사주팔자가 좋아야 돼. 아니 어떤 씨앗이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이게 코스모스로 불리든 장미로 불리든 장미 씨앗이면 장미로 나는 것이고 코스모스 씨앗이면 코스모스 씨앗으로 나는 것이지, 이게 코스모스로 불렀다고 장미 씨앗이 코스모스로 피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분은 사주팔자 실력이 아주 출중한 사람들이 에이 그 이름 필요 없어라고 하는 경우를 제가 자주 봤어요. 이분들 실력은 정말 전국구 실력이 될 정도로 전국구에 그냥 이 소문이 나신 분들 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웃기는 거는 사주 실력이 워낙 좋으니까 선생님 작명 이름 안 지으셔도 제 손자 것만 좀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서 부탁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리는 거 그거 하겠어요? 안 하지? 귀찮거든요. 앞에 줄 서 있는 사주 실력이 워낙 좋으니까 사람들 줄 서 있는 것만 해도 귀찮아 죽겠는데, 그리고 저녁에는 잘 나가시는 분들은 또 중소기업 사장님들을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밤에는 그분들 만나러 다닌다고 바빠요. 작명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에이, 그 이름 별로 안 중요해. 사주팔자 중요해. 나중에 애나 잘 낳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꼭 어떻게 돼요? 느낌이 어때요? 고고한 느낌이 들잖아요. 아, 저분은 돈을 몇십만 원씩 돈을 바라지도 않는 분이구나라고 이제 막 고고하게 보면서 그분한테 이름 받으면 대단한 영광으로 알게끔 또 하는 이런 패턴도 있더라. 그 다음 마지막, 대부분이 이제 여기 들어가요. 대부분이. 여기는 이제 대체적으로 허점을 좀 안 잡히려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돈은 벌어야 되겠고 허점은 안 잡히고 싶고. 그래서 여기가 어, 사주팔자가 중요한데, 사주팔자가 인생을 주된 논리로 이끌어 가는데 거기에 부족한 부분을 아까 맨 처음 이야기했듯이 부족한 부분을 이름에서 보충해보자. 그래서 사주팔자를 먼저 분석을 하고 나머지 오행이나 음양이나 다른 글자들을 집어넣어서 또는 한글 발음을 집어넣어서 보충을 해보자 하는 논리예요. 여기는 어, 조금 이름이 작명의 효과는 있다 하면서 돈 벌 거는 벌고요. 그렇다고 조금 변화하니까 너무 기대하지는 말아라. 그렇지만 말은 어떻게 하겠어요? 좋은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은 하겠죠. 그래서 대부분 아, 요, 요, 요 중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오늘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